에어가 많이 들어오면 연료를 많이 분사하고, 에어가 적게 들어오면 연료를 적게 분사하고, 이게 공식이에요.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차량 내에 사용되어지는 센서 중에 하나인 바로 Mass Air Flow Sensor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매스 에어 플로우 센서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생겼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요 와이어, 요 녀석, 요 녀석이 바로 그 에어가 얼마만큼 들어오는지를 측정하는 녀석이고요. 보이시나요? 그리고 이 안쪽에 보이시면 이 깊이 지금 뭔가 와이어 같은 게 두 개 보이시죠? 자, 이 녀석이 바로 intake air temperature sensor라 해가지고 차량 내에 들어오는 에어가 어, 온도가 어떻게 되는지를 측정을 하는 녀석이에요. 자, 전체적으로 둘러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핀이 다섯 개예요. 핀이 다섯 개인 이유는 매스 에어 플로우 센서와 요 센서와 여기 안에 들어가는 intake air temperature sensor가 지금 요 센서 같은 경우는 하나예요. 뭐 어떤 차는 이 mass air flow sensor만 있는 차가 있고요. 어떤 차는 이 intake air temperature sensor랑 그리고 MAP 센서라고 그 두 가지를 합쳐 놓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차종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 점은 좀 인지를 하셔야 돼요. 자, 이거는 두 가지 센서가 있기 때문에 핀이 다섯 개입니다. 하나는 당연히 파워가 필요해요. 이 센서가 작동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파워 라인이 있어야 됩니다. 어떤 핀이 파워인지는 저희가 도면을 봐야 알아요. 아니면 뭐 직접 어, 멀티미터 가지고 한번 측정을 하든지. 그리고 파워가 있으면 당연히 그라운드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파워 하나, 그리고 센서가 두 개 있기 때문에 그라운드도 하나, 둘, 그라운드 두 개. 그리고 남은 두 개의 이제 핀이 바로 시그널을 보내는 시그널 와이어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가 일반적인 센서를 보고 그런 것 정도는 이제 파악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센서는 일반적으로 파워와 그라운드가 필요한 녀석이고, 그리고 얘가 하는 역할은 시그널을 이씨유한테 보내는 녀석이기 때문에 딱 보고 어 하나는 파워, 그리고 센서가 두 가지가 엮여 있기 때문에 두 개가 이제 그라운드, 그리고 이제 두 개가 이제 시그널을 이씨유한테 보내는 녀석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생겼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스캔 툴을 좀 봐가지고 스캔 툴의 이제 간단한 어, 이 파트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스캔 툴을 보시면은 이렇게 가이드, 이렇게 guided component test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걸 먼저 한번 보고 그 다음에 mass air flow를 집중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볼보를 좋아하기 때문에 볼보를 좀 보도록 할게요. 볼보 최신 이천십오 년식 엑씨 세븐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엔진은 아무거나 상관이 없어요.
예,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fuel injection이 이제 그 엔진에 관련 쪽이기 때문에 fuel injection으로 들어가지고요. 센서 중에 하나의 mass air flow sensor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mponent information 보면은 다른 거는 뭐 그닥 볼 필요가 없고요. 여기 보시면은 와이어가 일, 이, 삼, 사, 오 총 다섯 개의 핀이 있죠. 그리고 여기 pin assignment 해가지고 그 핀에 대한 정보가 있어요. 자, 일 번이 Mass Air Flow Sensor, Air Temperature Sensor signal이고요. 그리고 이 번이 그라운드예요. 자, signal과 ground. 얘가 그라운드예요. 그리고 삼 번이 파워. 얘가 파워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사 번이 또 그라운드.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Mass Air Flow Sensor ground고, 그 다음에 오 번은 얘는 시그널. 삼 번이 파워고, 사 번과 이 번은 그라운드고요. 일 번은 air temperature에 대한 시그널이고, 오 번은 mass air flow sensor에 대한 시그널입니다. 자, 이 정도 기본 정보만 알고 계시면은 나중에 어떤 그 mass air flow sensor를 보시게 되더라도 아, 요거는 약간 요 라인은 파워가 들어가고 요 라인은 그라운드가 들어가고 요거는 아마도 시그널이겠구나. 약간 이 정도의 추측은 하실 수가 있으실 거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mass air flow sensor에 대해서 한번 그림을 또 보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그림으로 넘어와서 보면요. 여기 air filter housing 바로 다음에 그리고 throttle body 이 중간에 있는 게 바로 mass air flow sensor입니다. 여기 보시면 mass air flow sensor랑 intake air temperature sensor 이 두 가지가 같은 곳에 위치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저희가 오늘 이제 집중적으로 볼 거는 mass air flow sensor이기 때문에 이 intake air temperature sensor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 번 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에어가 당연히 air filter housing을 거친 다음에 이제 fresh air가 이 mass air flow를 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스로틀 지나서 엔진으로 들어가겠죠. 이때 에어가 얼마만큼 들어오는지 측정하는 게 mass air flow sensor. 이게 얘가 하는 역할이 다입니다. 어려울 게 전혀 없는 센서들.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도면 속에 이 mass air flow sensor가 어떻게 표시가 되어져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도면 쪽으로 와서요. 여기 보시면 이제 Electronic Engine Control Module이고요. 이 모듈 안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 센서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포에 관련된 도면입니다. 뭐 도면은 어떤 도면을 봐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제가 가장 보기 쉬운 걸로 일단 하나 픽업을 했습니다. 자, 여기 도면을 조금 확대를 해보면요.
이쪽 왼쪽 밑에 매스 에어 플로우 센서가 있습니다. 자, Mass Air Flow Sensor 그리고 아이에이티가 Intake Air Temperature Sensor인데 이 두 개는 이제 같이 하나의 묶음으로 나온 센서예요. 만약에 mass air flow만 센서가 따로 있다 그러면 보통은 와이어가 하나, 둘, 세 개 정도 되고요. 근데 이제 두 개가 같이 있는 경우는 와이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거나 네 개에서 다섯 개 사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가 이제 엔진 control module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mass air flow sensor, 그리고 여기 pin number, pin number 보이시죠? 여기 pin number예요. 일, 이, 삼, 사, 오. 자, 이 다섯 개짜리 핀은 대부분이, 대부분이 비슷하게 작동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저희가 이전에 제가 어, 스캔툴 가지고 먼저 보여드렸던 것은 이제 볼보 엑씨 세븐티였는데 그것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이 삼 번, pin number 삼 번이 파워가 공급되는 라인이었어요. 자, 이게 파워가 공급되는 라인이었어요. 십이 볼트. 그리고 이 번과 사 번, 이 번과 사 번이 ground side였어요. 그럼 여기도 보시면은 이게 그라운드고 검은색, 도면 속에서 검은색 라인은 다 그라운드라는 걸 저희가 이미 얼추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삼 번은 파워, 이 번과 사 번은 그라운드. 그러면 일 번과 오 번은 당연히 시그널입니다. 그게 어떤 시그널이냐? 요거는 이제 조금 차마다 다를 수가 있어요. 하지만 보통은 이제 오 번이 mass air flow에 관한 시그널이고요. 그리고 일 번이 그 air temperature에 관한 시그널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다섯 개의 핀짜리, 다섯 개 핀짜리 mass air flow sensor를 보시게 됐을 때는 어, 삼 번에 내가 멀티미터를 연결해 가지고 이 멀티미터가 있다고 칩시다. 여기 연결하고 한쪽은 여기 이 핀에다 연결하고 한쪽은 ground side에 연결하게 되면은 ignition을 on을 함과 동시에 여기에 십이 볼트가 찍혀야 돼요. Ignition이 off가 됐을 때는 off가 됐을 때는 여기가 제로 voltage 아니면 뭐 아무것도 안 찍히는데 ignition을 on 하게 되면은 이제 멀티미터에 십이 볼트가 찍힙니다. 십이 볼트인지 아니면 오 볼트를 사용하는지는 이제 차를 operating 하는 시스템에 달라, 아, 따라 달라요. 자, 그래서 여기 뭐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어요. Mass air flow sensor는 여기 지금 두 개 intake air temperature와 같이 작동을 하기 때문에 와이어가 다섯 개다. 그중 한 개의 와이어 pin number 삼 번은 이제 파워, power side라고 보시면 되고요. 파워.
플러스. 그리고 이 번과 사 번. 이 번과 사 번은 이제 그라운드. 그리고 일 번과 오 번이 이제 시그널이에요. 근데 오 번은 일반적으로 mass air flow에 관한 시그널이고 일 번은 intake air temperature에 관한 시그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 여기 보시면 센서가 두 개인데 이거는 이제 브이에잇이라 그래요. 그래서 실린더가 두 개이기 때문에 한쪽에 하나씩 센서가 있는 거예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제 실제 mass air flow sensor가 어, 스캔 tool에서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오른쪽을 보시면요. 제가 미리 녹화를 해놓은 어, 휘발유 차량의 스캔 tool 데이터가 있습니다. 디젤차는 조금 다르다라는 것을 인지를 하셔야 되고요, 당연히. 자, mass air flow sensor 말했다시피 매우 간단합니다. 에어 필터를 거친 다음에 그 이후에 들어오는 에어의 양을 조절을 하는 거예요. 에어가 얼마나 들어오는지 조절을 해서 이씨유한테 보내주면 이씨유가 그것을 토대로, 에어가 들어오는 양을 토대로 이씨유가 injector 양을 조절을 하게 됩니다. 그게 다예요. Air flow sensor는 그게 다예요. 에어가 들어오는 양을 이씨유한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얘기하고 나서 요 녀석이 하는 역할은 끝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제가 보시면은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이 네 개의 데이터를 일부러 다 같이 넣어놨어요. 지금 여기 throttle position, 그리고 mass air flow sensor, 그리고 calculated load value, 그리고 엔진 알피엠. 요 네 개의 그래프 패턴을 보시면 어떠나요, 여러분들? 상당히 상당히 많이 비슷하죠. 상당히 비슷합니다. 마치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것 마냥 너무 비슷해요, 데이터가. 자, 이 말인 즉슨 뭐냐? 요 네 개 데이터는 거의 어떤 차종의 scan tool을 꽂아서 봐도 거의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만약 이런 식으로 안 나온다, 약간 어딘가에 하자가 있다라는 얘기겠죠. 당연히 이 스로들, 이 스로들이 많이 열릴수록 당연히 이 에어가 들어오는 양이 많기 때문에 이 측정하는 양도 높아지게 돼요. 자, 스로들의 양이 높게 열릴수록, 더 많이 열릴수록 당연히 에어의, 에어의 양도 많이 들어가고, 에어의 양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씨유가 더 많은 연료 분사를 해서 폭발을 일으키기 때문에 더 큰 엔진 load value를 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만큼 당연히 엔진 알피엠도 올라가야겠죠. 연료 많이 분사하고 스로들 많이 오픈했는데 엔진 알피엠이 칠백 이런 식으로 있다. 그건 말이 안 되죠. 그쵸? 자, 일단은 제가 이거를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마땅히 저희가 크게 뭐 볼 게 없습니다. 스캔 tool에서는 저희가 이제 볼 수 있는 게 여기 답니다. 그렇다면은 이 스캔 tool 데이터를 토대로 우리가 어떻게 이 mass air flow sensor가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그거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자, 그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어 제가 곧 영상을 올릴 텐데요. Fuel trim이라고 있어요. 이걸 뭐 하는 거냐면 이씨유가 이씨유가 실시간으로 연료양을 조절하는 데이터를 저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씨유가 실시간으로 연료양을 조절하는 거예요. 자, 에어가 이만큼 들어왔어요. 그러면 이씨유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연료를 더 많이 분사를 해야겠죠? 에어가 적게 들어와요. 그럼 이씨유는 연료를 적게 분사를 해야 돼요. 이걸 볼 수 있는 데이터가 뭐냐? 그걸 바로 fuel trim이라고 합니다. 어, 이거는 제가 정말 중요한 녀석이에요. 이 녀석은 정말 중요한 녀석이기 때문에 제가 정말 자료를 좀 만들어 가지고 다시 영상을 업로드를 할 겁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제가 이 매스 에어 플로우 센서는 에어가 들어오는 양을 측정하는 녀석이고, 이씨유는 이 들어오는 에어의 양에 따라서 injector 양을 조절한다고 했어요. 그렇죠? 에어가 많이 들어오면은 연료도 더 많이 분사한다. 이게 공식이에요. 에어가 많이 들어오면 연료를 많이 분사하고, 에어가 적게 들어오면 연료를 적게 분사하고, 이게 공식이에요. 하지만 이제 이 녀석의 문제가 생겼을 때는 이씨유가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 그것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mass air flow sensor가 고장이 났는지 안 났는지, 얘가 얘의 역할을 제대로 하는지 안 하는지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그것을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oxygen 센서, 제가 이전에 업로드 했던 oxygen 센서를 꼭 먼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거를 이해를 못 하시면은 이 십사 점 칠 대 일 이 배합이 뭔 얘기를 하는지 아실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꼭 숙지를 하시기를 강력 추천합니다. 자, 먼저 스캔 데이터를 통해서 만약에 이 airflow 센서에서 지금은 보시면 이렇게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지만, 만약에 스캔 데이터를 봤는데 airflow sensor가 이렇게 돼 있어요. 데이터가. 그럼 뭐예요? 얘가 뭐 거의 작동이 안 된다고 봐야죠. 그쵸? 이 경우는 이제 센서 자체가 망가졌거나 아니면은 와이어, 센서 와이어, 커넥터 부분이나 와이어 부분에 damage가 갔거나 아니면 이씨유가 이제 망가졌거나 하는 그 세 가지 경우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 경우는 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보통은 이 센서가 오래되거나 아니면 센서가 제 역할을 못하는 경우예요. 그럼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파악을 하느냐? 이건 간단합니다. 일단은 이것을 여러분들이 다 이해를 하셨다는 전제하에 제가 설명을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에어와 연료의 배합은 십사 점 칠 대 일이 가장 최상의 조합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에어가 만약 삼십이 들어오면 연료는 몇이 필요하겠어요? 이가 필요합니다. 에어가 육십이 들어오면은 연료는 사가 필요하고요. 에어가 구십이 들어오면 연료는 육, 에어가 백이십이 들어오면은 연료는 팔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런 비율이 나와야 이게 가장 최상적인 연료 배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 엔진이 있고요. Mass air flow sensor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엔진이 폭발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지나가는 센서가 오투 센서죠. 그리고 이씨유가 있습니다. 자, 색깔을 좀 바꿔줘요. 요 녀석, 요 녀석이 이제 제 역할을 못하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발생을 하느냐? 이거 가장 이 센서와 가장 common한 이슈이기 때문에 요것만 아셔도 뭐 거의 다 아신다고 보시면 돼요. 요 녀석이 에어가 들어오는 양을 측정한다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폭발이 일어나고 나면은 에어가 나가는 양을 이 오투 센서가 피드백을 받아서 이씨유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피드백을. 그래서 얘도 얘한테 인풋을 주지만 이 오투 센서도 이제 피드백 인풋을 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이 센서가 dirty하거나 아니면 제대로 작동 안 한다. 그럼 무슨 현상이 일어나느냐? 일단 이 mass air flow sensor가 삼십이라고 받아들였어요. 에어가 지금 삼십이 들어와. 그러면 제가 삼십이라고 했으면은 연료는 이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육십이면은 연료는 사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얘가 삼십이라고 측정을 했는데 사실상, 사실상 들어오는 에어의 양이 육십인 거예요. 그래서 얘가 지금 얘의 역할을 제대로 못하는 겁니다. 어찌 됐든 얘가 삼십이라고 이씨유한테 얘기를 합니다. 나 지금 에어가 한 삼십 정도 통과했으니까 거기에 맞는 연료 분사해줘. 이씨유한테 얘기합니다. 그럼 이씨유가 어 그래 삼십이 들어왔으니까 그래 연료가 이가 필요하겠구나 해서 엔진에다가 연료를 이를 분사합니다. 자, 삼십 대 이가 되죠 지금. 근데 실질적으로 들어오는 에어의 양이 제가 몇이라 했어요? 육십이라 했습니다. 그러면 원래 육십이 들어가면은 injector가 분사돼야 될 양은 사예요. 원래는 사예요. 그런데 이가 분사가 되고 있는 겁니다. 육십 대 이가 되는 거죠. 이 경우는 에어가 엄청 많은 상태가 되어 있는 거예요. 이 경우는 이제 저희가 lean condition이라고 이미 말씀을 드렸고요. Lean condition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이대로 폭발이 일어나요. 그리고 나서 이 폭발이 배기가스가 돼서 나가면은 이 오투 센서가 이제 측정을 하는 거죠. 어? 야, 지금, 지금 내가 산소를 측정해 보니까 육십이 나와, 육십이. 너 이거 체크해봐라? 그래요. 그럼 이씨유가 어? 아닌데 mass air flow sensor가 얘가 삼십이라고 했는데 너는 왜 육십이라고 얘기를 하니? 따질 수 있지만 얘는 프로그래밍 된 대로 움직이는 녀석이기 때문에 어? 육십이 나오네? 그래가지고 여기 대기 중으로 나가는, 대기 중으로 이 나가는 그 배기가스를 최소한 줄여야 하기 때문에 얘가 이제 연료의 양을 조절합니다. 일단은 여기 mass air flow가, mass air flow가 삼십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원래는 삼십일 때 연료를 이만 분사를 합니다. 하지만 이씨유가 이가 아닌 오투의 피드백을 받아가지고 이로 하면 안 되겠다. 그러면 삼을 분사하자 해서 약간의 배합을 맞추는 겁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배합은 어떻게 돼요? 육십 대 삼이 돼요. 아직도 여기에 못 미치지만 육십 대 이보다 낫잖아요. 그치? 그리고 나서 또 나갔는데 또 여기서 계속 그래요. 야, 아직도 육십이야. 폭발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나오는 산소가 아직도 육십이야. 그러니까 이씨유가 또 헷갈린 거예요. 어, 이러다가는 또 emission test를 통과를 못할 것 같아. Emission에 문제가 있을 것 같아. 배기가스가 환경을 오염할 것 같아. 그럼 이씨유가 어떻게 해요? 그러면 또 연료를 더 많이 분사를 해요. 연료를 분사를 해요. 그러면 사까지 분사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좀 괜찮은 것 같아. 하지만 오투는 계속 육십을 가리키고 mass air flow는 계속 삼십을 가리켜요. 이 상태로 이씨유가 연료를 약간 컨트롤, 조절을 해서 약간의 배합을 맞추긴 하지만 계속 이 상태로 엔진이 작동하게 두진 않아요. 그럼 이때는 어떻게 하냐, 이씨유가 뭔가 이상하다. 시스템 자체가 지금 너무 에어가 많고 이 mass air flow sensor랑 오투 데이터가 다르다 해가지고 일단 피드백, 피드백을 토대로 mass air flow sensor가 약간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다 라고 고장 코드를 스캔 tool에 띄웁니다. 이제 차량 내에서는 운전자가 볼 수 있게 엔진 라이트를 띄우게 되겠죠. 그리고 시스템이 에어가 너무 많기 때문에 에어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것도 좀 조절을 해봐라. 이것도 좀 검사를 해봐라 라고 해서 고장 코드를 이런 식으로 띄웁니다. 뭐냐?
Mass Air Flow Sensor malfunction 아니면은 system running too lean. 자, 이 경우는 에어가 너무 많은 상태. 이 경우는 이제 어, 오작동이라고 하겠죠. 그리고 그다음에 매스 에어 플로우 센서 뭐 circuit high 아니면 circuit low 이런 식으로 또 코드, 고장 코드를 생성을 하게 돼요. 또는 O two sensor malfunction. 자, 이런 식으로 고장, 고장 코드를 여러 개를 찝어줍니다. 그러면 정비사가 차량 스캔을 하고 이런 고장 코드가 있으면은 어떤 문제가 있는지 어떻게 하느냐, 이것을 알기 위해서 저희가 드디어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Fuel trim입니다. 이 fuel trim을 가지고 이 센서의 문제가, 문제가 정확하게 어디에 있는지 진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다음 영상에서 fuel trim과 이 mass air flow sensor의 연관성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